자, 요 숫자를 어, 보고 어, 당황하지 마시고, 얘는 사실은 굉장히 쉬운 내용이에요. 영 점 삼이 있고요. 그 뒤에 영 점 영일이 있어요. 그리고 그 뒤에 영 점 영영육이 있고요. 그 뒤엔 영 점 영영영육이 있고요. 그 뒤에 다시 영 점 영영영영육이 있고요. 이거 전부 다 덧셈을 하게 되면 어때? 덧셈을 하면 영 점 삼일육 육 육 그리고 뒤에 육이 계속 오는, 즉 주어진 숫자는 영 점 삼일육 땡이다. 얘를 분수로 나타내고 기약분수로 약분해라. 자, 그러면 구백분의 삼일육 빼기 삼일을 하겠죠? 그렇게 해서 나오는 계산 값이 구백분의 이백팔십오고요. 일단은 숫자가 커서 어, 약분이 불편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얘 같은 경우는 일단 오가 보여요, 눈에. 그래서 확실한 오로 일단 약분을 먼저 합니다. 오로 약분을 먼저 해주면 그러면 이렇게 되고, 그 다음 배수판별법에 의해서 위에 있는 숫자 여기 오랑 칠, 오랑 칠을 더하면 십이, 얘가 삼의 배수죠. 그렇다면 얘는 삼으로 나눠 떨어지는 애니까 위아래 둘 다 똑같이 삼으로 나눠줍시다. 삼으로 나눠주면 이제 십구가 나오거든. 더 이상은 약분이 안 되죠. 십구가 소수이기 때문에. 그래서 지금 주어진 문제는 A가 분모야. 분모에서 분자를 빼라고 했으니까 밑에서 위를 빼면 되겠네요. 그래서 육십 빼기 십구를 해서 정답은 사십일이 나오겠네요. 괜찮죠? 자, 그래서 맨 처음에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 아, 쫄지 말고 어, 육이 한 칸씩 자리가 뒤로 밀려가면서 계속 반복되네. 아, 순환마디가 육인 순환소수구나. 이렇게 파악하면 되겠습니다. 끝.